자, 233번입니다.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면 다음과 같을 때 상수 ABCD에 대해서 AD-BC의 값을 구하시오. ABCD의 크기 순서는 이렇게 정해진다 그랬습니다. 자, 복이차식 꼴입니다. 그러니까 x제곱을 t로 바꿔버리면, 자, 얘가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. 자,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대로 인수분해 해주시면 돼요. t 마이너스 1, t 마이너스 4. 자, 다시 t자리에 x제곱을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1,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죠. 합차로 바꿔주시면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d가 가장 큰 값이니까 2가 될 테고, 그 다음에 1이 c가 될 테고, b가 마이너스 1, a가 마이너스 2가 되죠. 그러면 a와 d의 곱, 요거 둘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4입니다. 그죠? 자, b와 c의 곱, 요거 둘의 곱 마이너스 1이죠. 자, 빼면 마이너스 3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